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광전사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는데요. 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임. 아, 이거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나, 뭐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계속해서 하고는 있는데 게임 자체가 하기가 힘듭니다. 뭐 요쪽 컴퓨터에서 저쪽 컴퓨터로 옮길 때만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에서 도저히 올라가지 않는, 뭐 댓글 보니까 광전사라는 게임이 나를 광전사로 만든다, 요런 댓글도 있었는데요. 자, 우선 상점에서 광고 제거 정도만 사용을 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점의 특이점은 뭐냐면요, 시간은 계속해서 흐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오르고 생명력이 오르고 골드 획득 증가가 오르고요, 경험치 획득 증가가 네 가지 컨텐츠가 오르기 때문에 내가 상위 레벨까지 빠르게 올라간다라든지 아니면 계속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상점에서 현질을 하시겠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피해 맹세 요 광고 제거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어느 정도 컨텐츠를 즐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좀 짜증나는 게 접속이 안 됐다가 이번에 접속이 됐거든요. 그런데 여기 위에 보이는 것처럼 아이디는 왜 요딴 식으로 또 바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뽑기하고 했는데 요거 연동이 될지 모르겠어요. 설정에서는 분명히 연동 완료라고 되어져 있는데, 아, 그래요. 아이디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치도 않는 게스트로 들어와져 있고요. 처음 레벨업을 하기 전에는 공격력이 백이었거든요. 생명력도 백이었고 골드 오십, 경험치 오십이었는데 세 번째 레벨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누르면 백이십, 백이십, 육십, 육십 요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이 다시 오에서 막혔었는데 레벨업만 하더라도 과연 클리어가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전히 막히네요 여러분들. 그렇다는 거는 역시 뽑기밖에 답이 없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의 컨텐츠가 육만 오천 다이아 모아왔는데요. 소환 쪽 가셔서 무기하고 건틀렛 같이 나오는 부분, 요게 답일 것 같습니다. 요따가 싹 다 녹여보도록 할게요. 반지라든지 스킬 쪽도 좋지만요, 목걸이를 오픈하려면은 이 다시 십까지 클리어를 해금해야 돼요. 거기다 각성을 하려면요, 던전에서 요 드래곤 성지 이 다시 오를 클리어를 해야지 이 부분이 또 오픈이 되거든요. 연속 소환으로 빠르게 가자. 자, 이번 등급 B등급, C등급, 과연 B등급? 뭐 이거 열심히 또 장착하고 합성하면 또 올라가긴 하겠지만은 소환 레벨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자, D등급, C등급밖에 안 보이고 있고요. 과연 아마 소환 레벨 이 등급에서는 거의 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 A등급 뭐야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는 거야? 뭐지? 오, 또 A등급? 물음표 눌러보시면은 이 등급에서는 에스알 등급이 안 나오고요. 자, 우선 다 보고 한번 봅시다. 자, 연속 소환하는 거 멈춰주고, 자, 레벨을 보시면은 S급은 아예 안 나오고요. 삼 렙부터는 S급이 영 점 일 퍼센트로 사 등급 쭉쭉쭉쭉 올라가면 육 등급까지 있네요 여러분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등급 올라가겠네요 이번에. 자, 삼 등급부터는 S등급이 뜬다라는 거. 영 점 일 퍼센트지만은 뭐 나올 사람은 나오겠죠. B등급, A등급. 자, A등급 무기가 아니라 봤더니 건틀렛이었구나. 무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 다 쓴 거야? 자, 우선 장비 쪽에서 어, 무기 뽑았구나. A등급 최종 등급은 아닌데 합성 합성 합성해서 올라가면은, 자, 가봅시다. 일괄 승급. 아, 안되네 여러분들. 자, 여기서 강화 조금 해주고요. 옵션에서 두 가지네. 야, 이거 하나씩, 아, 묶을 수 있구나. 다행이네요. 자, 가장 좋은 등급은 몇 등급일까? 경험치 획득? 어, 초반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골드 획득? 어, 좋아. 이렇게 잡고 갑시다. 어차피 방치 게임이기 때문에. 자, 반지는 일괄 승급 없고요. 건틀렛도 일괄 승급. 여기서 A등급으로 강화를 못하고요. 여기서 갑시다. 뭐 나올지. 경험치, 골드. 요것도 나오는구나. 어, 공속 나쁘지 않고요. 자, 근거리. 아, 다 썼네. 아이템 획득 요렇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정도 투력이 조금은 올랐기 때문에, 자, 보스전. 여길 넘어가야지. 어, 한방 컷? 개꿀인데요. 자, 그리고 여기 각성을 하려면 여러분들 요 각성석을 눌러보시면은 D에서 C로 올라가면 공격, 광폭화, 치명타 피해, 지속시간, 뭐 공격속도, 생명력 다 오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 관련된 이 부분은요, 드래곤 성지라는 부분을 클리어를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드래곤 성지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피해량에 따라서 각성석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요 녀석을 뚝갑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멈추게 하고, 아, 약간 잠식에 빠져들게 기절을 하는 효과가 있군요 여러분들. 누적 데미지에 따라서 각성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걸로 또 승급할 수도 있죠. 자, 이런 것만 보면은 못 만든 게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게임 자체가 <laughs> 즐기기가 그냥 개똥망인 거는 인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각성석 이렇게 얻어줬고요. 영웅에서, 자, 공격력, 스킬 피해량, 아, 이거를 다 올려야지만은 각성이 되는군요 여러분들. 올려주고 올려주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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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자, 이렇게 되면은 각성 갑시다. 아, 이걸 또 뚝갑 해야지 각성을 하는 거야? 아, 그냥 쉽게 오, 아, 한방 컷. 코스튬 획득했네요. 자, 코스튬 확인합시다. 여기서 올라가고 보유 효과 없고요. C등급은 생명력 십 퍼센트 착용 대신 저는 요걸로 데몬슬레이어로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 각성하고 옵션 변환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자, 능력치. 아, 하나씩 할 수 있네. 뭐가 있을까? 경험치 획득? 아, 나 그냥 이거 갈래. 초반에는 그냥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더 많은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좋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각성하고 등급이 올라가면은 스킬에 관련된 부분이 오픈이 됩니다. 자, 액티브 스킬에서는 다 착용할 수 있는 요 부분 하나라도 장착해주고 요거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진행하면은 조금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도전해볼까요? 연속 도전 체크해놓고 한방 컷. 다음 난이도 요 녀석도 한방 컷. 다음 난이도 한방 나중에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속 도전 쭉쭉 하면서 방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스킬이 오픈되고 다양한 패시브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방치하는 게 가장 답이지 않나 싶어요. 자, 성장 쪽에서 치명타라든지 요 피해량은요, 공격력, 생명력도 좋지만은 치명타 확률 올리는 게 이 게임의 가장 중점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올려주고요. 특성에서도 저는 아, 골드 획득량? 야, 이건 못 참지. 야, 이거 무조건 max 다 찍어버리고. 자, 이게 좋겠네요, 여러분들. 이것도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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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자, 요런 식으로 진급하고 올리면은 소소하게 즐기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제발 게임 중에 튕기거나 제접했을 때 초기화되거나 이런 현상만 없으면은 그냥 당분간은 찍먹하면서 즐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은 차근차근 차기 때문에 요거 레벨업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절대 절대 광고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옹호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호불호 없이 게임 즐기는 분들에 한해서 요런 영상 즐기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